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중동 정세가 제가 그동안 이 채널에서 다뤘던 기간을 봤을 때는 제일 긴장한 시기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때까지는 아, 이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이 뭐 지역적인 전쟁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예 생각이었는데요. 마지막 일주일, 이주일에 있었던 일들을 보니까 아, 이제부터는 어느 정도의 지역 전쟁으로 넘어갈 건데 미국 주도하에서 이제 패권 국가들이 이걸 막을 가능성이 있다. 이제 전쟁이 터질 것이다. 그 얘기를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은 이때까지 그 일 년 안에 있었던 사건들을 좀 정리하고, 그리고 마지막 일주일에 있었던 일들을 정리해야 돼요. 일단은 아시다시피 작년 시월 칠일 날에 하마스의 선제 공격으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시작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북방에서 헤즈볼라, 이제 남쪽에서는 예멘 에, 후티 반군 안사룰라, 그리고 시리아하고 이라크에 있는 또 에, 저항의 축이라고 하는 이란으로부터 지원을 받은 무장단체들이 에, 자꾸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렇게 미사일 쏴거나 아니면 그런 일들을 했거든요. 그분들 했던 말이 뭐냐면, 우리가 멈추려면 너는 하마스란 하고 있는 이 전쟁을 중단시켜야 돼요. 너 중단하면 우리도 멈출 거야. 이제 여기서 이스라엘은 에, 목적이 있었어요. 나는 하마스를 괴멸할 때까지는 멈추지 않을 거야. 하마스 괴멸, 그리고 에, 납치됐던 사람들의 구출. 이제, 이제 여기서 후티 반군 안사룰라 얘기를 할 필요가 없고요. 에, 지금 이 상황에서 너무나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핵심이 헤즈볼라입니다. 헤즈볼라는 작년에 제가 이제 레바논에 갔을 때도 그러는데, 규칙 속에서 그 통제 속에서 이스라엘은 이렇게 서로 공격을 하고 있었어요. 이제 헤즈볼라는 미사일을 보내고 어, 이스라엘도 이제 와서 공습을 하고, 공습할 때마다도 어, 가능하다면 좀 약간 장군들을 이제 제거하려고 했었는데, 이 과정에서도 여러분 마지막 일 년 안에도 이스라엘 측에서도 헤즈볼라 측에서도 민간인들이 죽었어요. 물론 좀 약간 숫자 좀 차이가 있겠죠. 근데 양측에서도 그동안 민간인들이 죽었어요. 민간인이 최근에 죽은 거 아니에요. 아기도 최근에 죽은 거 아니에요. 그 사이엔 있었는데 이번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좀 지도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여기는 이스라엘 주, 지도이고요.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서안 지구하고 가자 지구는 이제 점선이에요. 직선 아니고. 그리고 똑같이 점선으로 된 구역 하나 더 있죠. 여기 이제 골란 고원인데, 여러분 이 골란 고원은 국제법상으로는 시리아 땅이에요. 어, 이스라엘 땅 아니, 아니고요. 육십칠 년 전쟁 때는 이스라엘한테 넘어갔고, 미국 다 트럼프 때까지는 여기를 인정하고 있었어요. 시리아 땅이라고. 이제 지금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얘기가 안 나왔어요. 트럼프 이후로부터는. 여기 있는 사람들은 누루즈이라는 종교에 속합니다. 사실 누루즈이라는 말도 비하 발언이에요. 여러분, 이분들을 본인들을 무와히둔이라고 부르고요. 공식적으로는 이 사람들을 본인을 이슬람의 이제 일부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상 이슬람이란 좀 이제 관계가 거의 끊겨졌던 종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무슬림들도 두루즈 사람들을 이제 무슬림으로 보고 있지는 않아요. 이렇게 하나의 소수 종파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천년 됐던 종교예요. 천년 넘었어요. 하여튼 그 사람들 어디에 사냐면 주로 여기에 살아요. 이제 보시다시피 시리아 남부, 이스라엘 북부, 그리고 레바논 남부에 살아요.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아마 눈치를 채셨겠지만 소수 종파이다 보니까 이 종교 신자들끼리 단결이 너무 단단합니다. 그 어디나 어떤 드루즈 사람 있으면 무조건 그 사람을 지켜주는 그런 사고 마인드가 있었고, 그리고 일 차 대전 이후에 여기 이제 이 동네를 에, 프랑스가 점령을 했을 때 이 드루즈 사람들이 제일 먼저 프랑스 상대로 전쟁을 벌였어요. 좀 약간 이렇게 독특한 종교 공동체입니다. 이제 여기서 메지달 샴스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여기에 메지달 샴스. 여기에다가 미사일이 떨어졌어요. 미사일이 떨어지고 이 미사일이 학교 축구장에다가 떨어지다 보니까 아이들이 죽었어요. 그래서 바로 이스라엘이 아 이건 헤즈볼라 했다. 헤즈볼라 우리 아이들까지 죽이고 있다. 학교에다가 미사일 쐈다고 했는데 헤즈볼라는 아니 우리 안 했어. 아마도 이라크에 있는 애들은 모르겠는데 우리는 안 했어요. 근데 이제 이스라엘은 뻥치지 마 너네들 했어요. 헤즈볼라도 야 우리는 예전에는 가끔씩 니네들 때릴 때 오바를 해가지고 팔레스타인 시골들을 때린 적이 있었는데 우리는 그때 인정했고 사과를 했어. 이때 우리가 했다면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안 했다고 했는데 이제 여기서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서로 있어요. 그 이라크에 있는 무장단체들 한 것인지 아니면 메지달 샴스에서 일부 사람들이 증인에 나섰어요. 우리 보기에는 아이론돔이 헤즈볼라를 막으려고 하다가 잘못해서 이쪽으로 튀었다고 하는데 아직도 진상 규명이 안 되다 보니까 우리는 이스라엘의 주장도 헤즈볼라 주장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지금 물음표예요. 그 미사일 어디서 왔는지. 근데 이제 이걸 가지고 이스라엘이 너무나 강력하게 복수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복수하겠다는 얘기를 언제 했냐면 네타냐후 총리가 미국에 있는 상하원 합동 연설을 하고 그 연설에서도 우리는 중동에서 니네들을 대신해서 싸우고 있다.
우리가 여기서는 중동에서는 민주주의를 지키고 있다고 하는 연설 이후로부터 있었던 일이었는데, 사실 좀 신기하게도 여기부터 이제 신기한 에, 상황인데, 이분 누구냐면 이제 뒤에 있는 레바논 국기가 보이죠? 웰리드 잠볼라드입니다. 이분이 에, 레바논에 있는 두르즈 사람들의 지도자예요. 이분의 아빠를 시리아가 죽였어요. 암살시켰어요. 그래서 이분이 에, 시리아는 기본이고 헤즈볼라 반대 세력이고, 이분이 여러 번 헤즈볼라의 암살 음, 기도도 있었어요. 그리고 예를 들면 에, 레바논에 가서, 가서 이제 헤즈볼라랑 관련된 반대 목소리를 듣고 싶으시면 서양 언론이 주로 찾아가는 사람이 이분이에요. 그리고 다시 말하자면 두르즈 사람들의 지도자예요. 근데 이 사람이 신기하게도 이제 두르즈 동네가 미사일 받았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걸 헤즈볼라 했다고 했는데, 이제 저는 예상으로 이분이 이제 헤즈볼라를 까는 발언을 할 줄 알았더니 이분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까고 헤즈볼라를 지지하는 발언을 했어요. 좀 특이하게도. 자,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그 두르, 두르즈 사람들하고 두르즈 사람들하고 레바논에 있는 시아파 애들 사이에는 이렇게 좀 약간 내부 갈등이 일어날 수가 있었는데 그걸 이제 멈췄어요. 갑자기 힘이 빠진 거예요. 그러던 찰나에는 이스라엘이 동시에 두 명을 암살시켰어요. 하나는 푸앗 슈크리예요. 이분이 이제 보시다시피 헤즈볼라의 지도자 하산 나스랄라이죠. 이제 같이 이렇게 사진 찍은 건데 이분이 누구냐면 헤즈볼라의 군사 지도자예요. 야, 이 사람을 대통령을 생각하시면 이분이 국방부 장관이자 군 합정모장이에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이분이 어떻게 죽었냐면 이제 공군으로 죽였어요. 그 이분이 있었던 건물을 이제 폭파시켜 가지고 죽였는데, 또 같은 날에는 거의 몇 시간 차이로 이란에 있는 이 건물입니다. 제가 이 사진들을 유태인 친구들한테 받았어요. 하여튼 이 건물인데 에, 이 건물에서도 이 건물이에요. 이 건물에다가 아직도 어떻게 공격하는지가 설명 아, 안 돼 있긴 하지만 누가 죽었냐면 이분이 죽었어요. 이분이 누구냐? 이스마일 하니에, 하마스의 지도자이죠. 사실은 지도자보다는 정치국 사무총장, 아마 정치국 수장이에요. 이제 다시 한번 결론을 맺자면 이스라엘이 거의 몇 시간간으로 자신을 제일 많이 괴롭히는 두 개의 무장단체이죠.
헤즈볼라하고 어, 하마스 정치국 수장을, 즉슨 어떻게 보면 이제 대통령 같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그 사람을 이제 제거했고, 그리고 북방에서도 헤즈볼라의 군사적인 제일 높은 사람을 제거한 거예요. 몇 시간간으로. 헤즈볼라는 눈이 완전히 돈 상황인데 어떻게 반응을 할 건지는 모르겠고요. 이스마일 하니에 대해서 좀 약간 말씀드려야 돼요. 이스마일 하니에는 사실은 가자에서 어, 국무총리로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선거를 이겨가지고 국무총리였어요, 당분간. 근데 이제 알파타 소환지구란 뜻이 안 맞아가지고 에, 거기서 이제 나가리 됐죠. 그러다가 이제 이스라엘이 본인을 암살할 수도 있다는 그 눈치를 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밖에 나가, 나가가지고 다음에 이분의 자리를 앉았어요. 원래 이분이 하마스 정치국 사무총장이었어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자리가 교체됐냐? 여기로부터 이제 스토리가 좀 약간 재밌어지는데요. 이분이 하마스의 지도자였을 때 하마스의 사무실이 어디냐면 시리아였어요. 근데 시리아에서 아랍의 봄이 터졌죠. 아사드 정권을 무너뜨리려고 했어요. 시리아에 있는 반정부 세력이. 이때 하마스는 시리아 아니고 시리아 반정부 세력에다가 힘을 실어줬어요. 그래서 시리아 정부는 야 나가라고 했어요. 그 계기로 이란이랑 관계도 끊겨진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밖에 나가서 이분 자리에 앉으면서 시리아하고 이란이랑 관계를 다시 개선시킨 거예요. 그리고 성격으로 봤을 때도 할릿 메샬은 좀 강경파이고 이분이 온건파예요. 그리고 이분이 정치국 사무총장 되면서 하마스의 정당대회에서 하마스는 최초 이천십구 년에는 이스라엘을 인정했어요. 오케이. 천구백육십칠 년 국경으로 한다면 우리는 이스라엘을 인정한다는 말을 이제 그 서류에다가 들어갔는데 그거 다 이분 덕이었어요. 자, 지금 이 사람이 이란에서 암살당했어요. 의미가 뭐냐? 일단은 지금 협상을 하려고 하는데요. 협상을 하는 대상이 죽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없으면 하마스의 군 라인 모하메드 다이프하고 야흐야 신와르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 사람 제거되면. 그럼 이 사람 제거되면 다시 옛날 강경파가 그 자리에 앉거나 아니면 이 군을 대표하는 이 두 명이 자기 뜻이 가는 사람을 그 자리에다가 앉히겠죠. 그런 하나의 위험성이 생긴 거고, 그리고 두 번째는 이미 모하메드 다이프는 죽었다는 소식이 이스라엘 언론에서 자주 나와요. 물론 아직 하마스는 인정을 안 했지만 제 내피셜로도 모하메드 다이프는 죽은 것 같고요. 지금 하마스의 모든 힘이 야흐야 신와르한테 있어요. 야흐야 신와르도 지금 어딘지는 우리는 모르고 있어요. 뭐 가자 어딘가에다가 숨겨 있거나 아니면 벌써 이집트로 어, 탈출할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스마일 하니는 암살 당했는데 어떻게 암살 당했는지도 물음표예요. 왜냐하면 그 암살 당하는 방식에 따라 이란의 반응이 달라질 거예요. 예를 들면 이라크에서 미사일을 쏴서 죽인 것인지 아니면 예전에 이란 안에다가 들어가 가지고 이란 안에서 이제 어떤 기구를 조립하면서 어디에다가 설치하면서 그런 식으로 암살시킨 것인지가 별개의 문제이거든요. 예를 들면 이라크나 아니면 어딘가에서 미사일을 쏴서 아니면 공군으로 이스마일 하니에를 죽였다면 이거는 이제 영토 침해이니까 또 이란이 강력한 반응을 보여줘야 되고, 아니면 예전에 이란의 핵 과학자들이 암살당했듯이 이분이 암살당했다면 그러면 그때 이제 별개의 문제이고 이란이 더 이제 에, 부드러운 반응을 하겠죠. 현재로서 어떻게 암살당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핵심은 뭐냐면 여러분, 바이든이 당선됐을 때는 이란이랑 다시 한번 핵 협상을 하겠다고 했었는데 당선되고 이 주 만에는 이란 안에서 이란 핵 과학자들이 암살당했어요. 그래서 바이든 정부가 이란이란 핵 협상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개박살됐어요. 그리고 지금 이란 대통령이 온건파로 당선했고 이분이 아 나는 유럽이랑 좀 다시 한번 관계 개선하고 싶다, 서양이랑 관계 개선하고 싶다고 했었는데 그 대통령의 취임식에 왔던 하마스 지도자는 이란에서 암살당했어요. 이란이 다시 한번 서양이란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분위기가 개박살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는 왜 이스라엘 강하게 나가느냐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스라엘 보기에는 이 전쟁이 원래 한꺼번에 잘 마무리돼야 되는데 미국이 제대로 도와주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 대선 결과까지 이 전쟁이 어느 정도 이렇게 진행돼야 되는데 지금 미국이 자꾸 휴전을 하라고 압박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스라엘의 그동안 누군가가 우리를 건드리면 걔는 죽는다라는 그러한 좀 약간 공포심이 최근 일 년에 와서 무너졌거든요. 왜냐하면 이란을 넘어가서 저 멀리 예멘에 있는 후티 반군 안사룰라 마저 이스라엘의 수도 텔아비브까지는 때리고 있어요. 이렇게 키가 죽은 이스라엘에 다시 그 심리전을 이길 수 있는 신의 한 수였어요. 그래서 여러 자원에서 봤을 때는 이번에 있었던 암살 사건들, 이제 이스마일 하니의 암살하고 헤즈볼라의 암살 사건이 이스라엘에게는, 이스라엘보다는 이제 나타냐후 정부에게는 신의 한 수 같은 전략이었어요. 그 전략이 추구하는 결과물이 이스라엘 플러스 그 중동 지역에다가 좋은 결과를 만들어질 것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현재로서 레바논은 기본이고 이스라엘마저 많은 서양 국가들이 자기네 비행기 노선을 이제 취소하고 있고요. 이미 레바논에서 마지막 일주일 안에는 오만 명 넘게 외국인이 철수를 했고, 많은 나라들이 자국민한테 레바논에서 빨리 철수하라고 경고를 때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스라엘에서는 델타 에어, 미국이잖아요. 그 항공사까지 지금 노선을 취소하겠다는 상황이에요. 이러한 신호들을 합치고 얘기를 하자면 어, 조만간 음, 이렇게 통제된 분위기 속에서의 교전 아니고 제대로 된 에, 지역 전쟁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지금 미국이 지중해에다가 열두 개의 군함을 보내고 있는데요. 미국이 직접 개입할 것인지 아니면 압박을 하면서 협박을 하면서 막으려 할 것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상황에서 수혜자는 누구냐라고 물어보시면 러시아예요. 왜냐하면 러시아는 이 예멘이나 홍해나 그쪽에서 무슨 문제가 생기면 본인이 그렇게 큰 영향을 안 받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모든 국가들의 시선이, 특히 미국의 시선이 여기 중동에다가 집중이 돼야지 대선 결과까지는 우크라이나에서 너무 빠르게 이렇게 진도를 할 수가 있을 거예요. 다시 한번 결론이 뭐냐고 물어보시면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나와 있는 정보들 합치면 지역적인 전쟁이 터질 건데 미국이 막고 있다. 미국이 막을 수 있다면 안 터질 건데 미국이 못 막으면 터질 것이다. 물론 전쟁을 터진 것을 원하지는 않지요. 왜냐면 전쟁이 터져봤자 무고한 사람들이 죽죠. 근데 보이는 것이 그렇다는 말이고 원하지는 않죠. 근데 보이는 것이 레벨 투예요. 그냥 무장 종파들이 대대적으로 이스라엘이랑 싸운 거지, 레벨 쓰리는 진짜 위험할 거예요. 레벨 쓰리가 뭐냐고 물어보시면 이란하고 이스라엘 사이에는 전면전이에요. 거기까지는 아마 일단은 터질 일이 없어 보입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